모든 사람의 본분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유, 그의 명령을 지켜야 될 이유는요, 뭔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주일을 지키지 않고 예배하지 않으면 뭔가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고 뭔가 왠지 벌받을 것 같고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이유는 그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천지를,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가 들어간다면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깊어지기 어려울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할 때 다른 이유를 가지고 자꾸 공경한다면 그 관계는 이상한 관계가 될 것입니다. 자기 유익, 자기 이익에 따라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가 될 것입니다. 그냥 부모님께서 나를 낳아주셔서 부모님 덕분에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어서 그로 인해 감사해서 부모님을 공경해야지, 다른 이유가 들어가면 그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이상한 관계가 되어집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노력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순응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있다가 물 바깥으로 나왔을 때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 갈수록 물고기의 눈빛이 이상해지고 호흡이 이상해지고 점점 몸의 색깔이 변질이 되고 그 드러나는 것을 가지고 일일이 그거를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요, 물고기는 그냥 물속에 넣어주면 끝나는 것입니다. 사람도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은요, 사람은 기도하기보다 생각이 과잉된 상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한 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요, 그로 인해 근육도 뭉치고 두통이 오고 식은땀도 나고 속도 메스꺼워지고, 근데 그것을 멈추지 않고 생각을 또 계속하게 되면 그때부터 불면증에 시달리고 또 몸의 면역력이 저하가 되고 정신 시달리는 것을 넘어서 육신에게까지 문제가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냥 생각을 좀 많이 했을 뿐인데 왜 그런 일들이 찾아올까요? 마치 물고기가 물 밖에 있는 것처럼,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지 않고 뿌리가 뽑힌 상태에 있는 것처럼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하고 사고해야 할 인간이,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할 인간이 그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 떠나서 계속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니 당연히 영혼이 말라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생각한다는 것은요, 물고기가 물 밖에 있는 거하고 나무가 땅에서 뿌리 뽑힌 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정신의학자들도 모든 질병이 어디서 오냐? 생각이 너무 과잉된 곳에서 오는 것이다.
그런데 이 생각이 과잉이 되는데 이 생각을 멈추지 못하고 끊어내지 못하니 계속 시달릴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가는 거예요. 왜 멈추질 못하냐? 내 마음대로 돼야 되니까. 물질적 손해보면 안 되니까. 성공해야 되니까. 그러니 이거 계산해보고 저거 계산해보고 이거 저거 따져가면서 내 마음대로 또 경제적 이윤을 위해 성공하려고 막 끊임없이 계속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인간의 본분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영혼이 말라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끝도 없이 생각하는 우리에게, 생각이 멈춰지지 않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그만 네 생각 쳐다보고 나를 바라봐라. 나는 너를 구원할 자이다. 어디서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죄로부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죄로부터, 아무리 강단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 들을 때 뿐이지 실제 삶 속에서는 그 말씀하고 아무 상관없는 상태로 가는 그 죄로부터, 문제만 오면은 내 생각에 잡히는 그 죄로부터 하나님 중심이기보다 나, 물질, 성공, 사람 중심일 수밖에 없는 그 자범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셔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기도 중심 되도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떠나 죄에 눌려 영이 죽어서 모든 생각이 다 육신적으로, 다 경제 중심으로, 사람 중심으로 사고할 수밖에 없고 끌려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끊임없이 하나님보다 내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보다 성공하는 게 중요하고 잘 되는 게 중요하고 그것 중심으로 인생 끌고 가게 하는 모든 마귀의 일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박살내셨습니다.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없는 우리의 근본의 문제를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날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너무 일을 잘하고 너무 인정을 받으니 그것에 불안함을 느낀 다른 정치인들이 무엇을 했죠? 생각이 과잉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쟤들을 깎아내릴까? 쟤들 저렇게 하다가 이 바벨론이 이스라엘에게 넘어가는 거 아닌가? 온갖 염려와 걱정을 하다가 얘들을 어떻게 끌어내릴까 해서 한 답이, 아, 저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 그러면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지는 법을 만들어야겠구나 해서 그 법을 만들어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위기에 처합니다. 재앙이 몰려옵니다. 그때 이들이 무엇을 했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선택을 했습니다.
왕이 너희 계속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 자꾸 예배하면, 하나님께 자꾸 기도하면 너희 풀무불에 던져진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나의 모습을 따서 만든 이 우상에 절을 하면 살려주겠다. 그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그것은 우리에게 대답할 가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단숨에 얘기했을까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모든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이들에게 딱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어떤 것하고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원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운명 사주팔자가 어땠을까요? 너무 똑똑하고 잘나고 성실했기 때문에 이용당하다가 끝날 인생이었습니다. 그 머리 가지고, 그 좋은 기질 가지고 그 불신자들한테 평생을 이용당하다가 버림받을 그 운명 사주팔자 속에서, 그래서 계속 이용당해야 되니까 비 맞춰가면서 눈치 봐가면서 그렇게 자리 지키면서 꾸역꾸역 살아가야 될 그 속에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니까요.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모든 흑암과 모든 저주와 재앙과 운명 사주 팔자 속에서 완전히 해방시키시고 흑암을 무너뜨리시고 보좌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함께 하시니 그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그 불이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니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응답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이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왕의 마음에 흑암이 무너지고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정치인들을 싸그리 다 불태우셨습니다. 예배 하나로 모든 것을 끝낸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한 가지 가지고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을 무너뜨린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어마어마한 영적인 능력이요 배경입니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우리 가정, 가문에, 우리 현장에 역사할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 권세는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너질지어다. 사실 선포하지 않아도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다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받았던 그 응답, 다니엘이 받았던 그 응답, 히스기야 왕이 받았던 그 응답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의 스승이 되셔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여기며 의지하고 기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요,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 이유, 내가 오늘 말씀 묵상해야 하는 이유, 내가 오늘 기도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의 본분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고 정말 이번 한 주간 우리의 본분이 치유가 되어지고 우리 예배가 치유가 되어지는 그 응답의 한 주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 말씀 주셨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그 본분을 지켰을 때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운명 사주팔자에서 완전히 해방시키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최고의 응답을 받았듯이 나의 인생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모든 그 응답과 축복을 똑같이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도소 전도 캠프를 축복하사 정말로 100여 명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고 그 중에 제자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